익스트림 Z 챌린지 규쿄쿠노 아오이 치카라 스우퍼 사이야진 브루 베지토 30탄입니다. 글로벌판에 먼저 선으로 업데이트된 베지토입니다. 노래는 이번 5주년 때 올 LR 신규 베지트 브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래만 듣고 굉장히 뽕에 취해서 간지가 정말 납니다. 빨리 5주년이 기다려지는 날인데요. 이제 쿠우라 업데이트 된다 그랬는데 저는 싹 존버를 할 겁니다. 요 Z 챌린지도 용석 30개 어떻게 보면 수급하는 거니까 요것도 다음 뽑기에 조금이나마 일조했으면 좋겠습니다. 배틀 정보 한번 보고 갈게요. 시공을 초월한 자, 시공 카테고리 리더 또랑크스, 마이, 이거 그때 신년 뽑기에서 얻은 친구들입니다. 하고 나머지는 카테고리 해가지고 될 것 같고요. 여기 30탄까지 별 문제 없게 왔는데 자, 이렇게 근력으로만 나눠서 한번 보면 쓸만한 애들이 거의 없죠. 이걸 빼고 얘를 넣어도 되고, 이 친구를 조금 작업을 해놨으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냥 그럭저럭이네. 아무튼 이렇게 배틀을 약간 수정을 해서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리더가 다 해먹기 때문에 뭐 보조 애들도 잘 버팁니다. 나름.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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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죽지도 않고 딜도 잘 들어가고 좋습니다. 로제는 처음 쓰네요. 이게 올라올 때까지 그냥 바다크 썼는데 로제도 딜이 좋아요. 거의 다 패스나 LR이니까 애들이 버프도 잘 받고 좋습니다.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캄바하고 제노고쿠도 나쁘지 않았고요. 캄바가 딜이 괜찮게, 생각보다 괜찮게 잘 들어갑니다. 제노 50은 그냥 그렇고요. 네, 충전하겠습니다.
저는 독감 배틀 과금을 한 번도 안 했어요. 레전드는 좀 약간 정신을 진짜 놓을 때까지 <laughs> 업데이트를 하면 이제 캐릭터 퀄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모르는 사이 결제 버튼을 막 누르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무과금 그런 컨셉으로 잘 가려고 합니다. 무과금에게 이제 좀 희망이 되고자. <laughs> 그럴진 모르겠지만 여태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늘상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조금 계획하에 용석을 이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물론 저는 모범이 되지 못했지만 <laughs> 그래도 아마 전에 뭐 갓 개왕권 50 뭐 그럴 때나 뭐 신년 3사이클 뭐 그럴 때는 정말 갖고 싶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신년에 LR 확정으로 오는 사이클은 무조건 돌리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거는 전설의 강림은 정말 확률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건 저는 애초에 이제 끊었고요. 그냥 주요 뽑기랑 이번에 5주년 이제 대박이 올 거기 때문에 그거 외에는 다른 거 절대로 뽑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수급만 일단 계속 받고, 아마 7월이니까 지금 신년 뽑기가 마지막이에요. 그거 하고 이제 거의 2월 마무리가 되는데 한 350개가량 모은 것 같은데 7월쯤 되면 더 많이 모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도 한 개 한 개 매일매일 출석하고 뭐 이렇게 조금이나마 이런 신규 컨텐츠 열리면 이제 또 용석 수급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모험도 다 돌았고 이제 더 이상 수급할 <laughs> 공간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필요 없는 지출은 하지 않고 일단 수급에만 좀 열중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교환 포인트 와서 PT는 그냥 뭐 1퀘를 해서 이렇게 받아도 되고요. 아니면은 무료 캐릭터 같은 게 교환을 하셔가지고 포인트 얻으셔서 이런 메달 같은 거, 메달이나 요거 수련 아이템을 권장드립니다. 아니면 아이템이 있긴 있는데 아이템은 뭐 주요 아이템, 뱀공주나 뭐 하이아 드래곤 뭐 요런 거 필요한 것들 위주로 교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별 큰 무리 없게 왔고요. 덱은 이렇게 구성을 해서 30탄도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온 친구, 극한 친구가, 베지트가, 모르겠어요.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고 그냥 극한만 만들어 놓고 왠지 사용은 잘 안 할 것 같아요, 느낌에. 네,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컨텐츠나 뭐 공략 영상 찾아오겠습니다. 그 전까지 여러분들도 필요 없는 지출은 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7월에 큰 그림 한번 다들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봐요.